안녕하세요. 저는 Papago에서 기계 번역 쪽으로 일을 하고 있는 김재명입니다. 네, 저는 이제 학회를 쭉 돌아보면서 이제 기계 번역 위주로 좀 더 관심을 두고 학회를 참석을 했는데 제가 보고 느꼈던 점들을 간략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machine translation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어떤 language A라는 언어로 이제 쓰여진 그 sequence 토큰들을 이제 target language B로 번역을 하는 그런 task가 되고, 그래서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그 encoder decoder sequence to sequence 모델들을 주로 사용을 해서 문제들을 풀곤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ACL 2018에도 나온 논문들이 전부 다 이 neural MT 쪽이었고, 총 long paper로는 한 11편의 논문이 있었고, short paper로 한 8편, 그 다음에 demo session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 main conference와는 별개로 NMT 워크샵이 올해 두 번째로 개최가 되었습니다. 워크샵에서는 이제 paper들이 16편이 발표가 되었는데 이제 전부 포스터로 발표가 진행됐던 되었습니다. main conference paper들은 이제 뒷장에서 제가 list up을 해놨고 NMT paper들은 이제 그 아래 링크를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aper들이 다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invited talk에서 이제 발표한 발표 자료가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서너 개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MT에 관련해서 느꼈던 점은 작년 또는 재작년에 비해 이런 딥러닝 모델 아키텍처를 막 만들고 어떻게 해서든 성능을 높여야지 하는 이런 시도들이 작년, 재작년보다는 조금 적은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예전부터 해왔던 이런 자연어 처리 그 관련 연구들을 좀 더 접목시키는 그런 연구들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뭐 키워드 몇 가지를 뽑아봤는데 첫 번째는 이제 linguistic structure, 논문 발표됐던 논문 중에 하나가 이런 구문 분석을 통해서 나온 이런 dependency tree들을 이제 NMT 모델의 시퀀스에 녹이려는 그런 논문들도 있었고, 이제 document level translation 같은 경우는 뭐 몇 주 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문장 번역과 사람이 한 번역을 구분하기가 이제 거의 뭐 어렵다 뭐 이런 식으로 논문을 냈었는데, 어쨌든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많은 연구자들이 document level 또는 discourse level translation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색칠한 것들은 제가 뒤에서 한 편 정도씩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이제 data augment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NMT 모델이 인풋의 노이즈에 굉장히 취약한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인풋에 공백이 하나 있고 없고 또는 구두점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나오는 번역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러한 것들을 이제 애당초 데이터 노이즈를 추가해서 학습을 하는 그런 data augmentation 관점으로 연구를 진행한 경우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efficient computation인데 학계에서 나오는 그 논문들은 이제 어떻게 해서든 어쨌든 주어진 벤치마크에 대해서 성능을 쥐어 짜내려고 하기 때문에 모델 사이즈가 매우 크고 또 이런 큰 크기의 모델들을 또 앙상블을 해서 성능을 내는 식인데, 저희 같은 기업의 입장에서 이런 모델들을 서비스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제 이번 NMT 워크샵에서 이제 shared task로 하나가 또 있었던 게 이제 efficient NMT라고 해서 이제 제한되는 환경에서, 그러니까 제한된 메모리 사이즈나 아니면 제한된 시간 내에 어쨌든 동일한 높은 품질의 번역 수준을 갖는 그 번역기를 만드는 그런 shared task가 있었고, 이제 관련해서는 이제 그 NMT 워크숍 논문들을 참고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domain adapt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NMT 모델이 general한 context에 대해서 general한 번역을 내놓는데, 이제 때로는 뭐 특허 문서 번역이나 아니면 뭐 법률 용어 번역이나 이렇게 좀 더 각 특정 도메인에 대해서 tailor하고 싶은 경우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모델링을 할지에 대한 연구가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handling inadequate resources 같은 경우는 이런 뭐 영어, 프랑스어, 뭐 영어, 독일어 같은 메이저 언어쌍들은 그 데이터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뭐 어떤 특정 인도에서 사용하는 어떤 특정 언어들은 이제 monolingual 데이터조차 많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이런 경우는 또 어떻게 handling 할 수 있을지에 대한 paper들도 좀 보였고, 또 이제 학습한 NMT 모델이 정확히 무엇을 어떤 현상을 학습을 했는지 좀 더 들여다보려는 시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main conference에서 MT 관련된 논문들을 제가 쭉 그 list up을 한 거고, long short를 둘 다 포함한 거고, 이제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는 이제 Context Aware Neural Machine Translation, 그다음에 이제 초록색, 그다음에 파란색으로 이제 색칠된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document level translation에 관련돼서 한 편을 뽑아봤는데요. 그래서 이 논문은 그 한국에 네이버가 있다면 러시아에는 이제 얀덱스라는 그 search engine company가 있는데, 거기에 번역 팀에서 일하시는 분과 또 BP를 제안한 그 에딘버러 대학교의 샘 리치 분하고 같이 공동 연구를 한 연구이고, 문장 번역을 할 때 단순히 문장을 달랑 하나만 번역을 한 게 아니라 이제 이전 문장을 활용해서 번역을 해보자 뭐 이런 내용인데요. 그래서 공개된 데이터를 써야 하기 때문에 open subtitle을 사용을 했고 English to Russian 방향이었고 여기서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실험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 여기서 context라고 말하는 거는 그 이전 subtitle을 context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뭐 가장 성능이 좋았다고 하고 있고 또 모델은 transformer 모델을 변형해서 사용을 했고요. 디코더 파트는 일반 오리지널 transformer랑 동일하지만 인코더 부분을 이제 context까지 인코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에 n-1 layer까지는 이제 동일하게 share해서 이제 파라미터를 share해서 가져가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 source representation하고 context representation을 이제 attend를 한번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context representation이 이제 key value가 되고 이제 source representation이 query가 돼서 이제 이 particular 문장에서는 어디를 attend 해야 할지 정하고 이제 self attention 한 것과 같이 gated sum을 해서 인코딩한 representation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델, 이 논문이 좀 좋았던 점이 그래서 이렇게 모델을 학습시키고 나서 어떤 부분에 향상이 있었는지를 좀 자세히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anaphora resolution이라는 걸 모델이 한다고 주장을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에서 어떤 이전 문장, 이전 context 문장에서 뭐 어떤 뭐 명사가 나오고 그 다음 문장에서 그 명사를 이제 대응하는 pronoun 같은 것이 나왔을 때 이제 러시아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전 문장의 명사 뭐였는지에 따라서 그 pronoun이 뭐 남성형, 여성형, 뭐 복수, 중성 이렇게 바뀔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전 context를 보니까 좀 더 번역의 성능이 높아졌다라고 이제 논문이 흘러가고 실제로 이제 결과로 봤을 때 ETUI 같은 이런 word들의 성능이 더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다음 논문은 이제 data augmentation 쪽에서 한 편을 뽑아봤는데 뭐 앞서 잠깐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인풋의 작은 변화가 그 MT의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논문에서는 애당초 처음부터 인풋의 작은 변화를 줘서 노이즈를 줘서 학습을 진행하자라는 게 아이디어고 여기서 노이즈를 주는 방식은 이제 랜덤하게 어떤 word를 그 vocabulary에서 그냥 바꿔버리는 방법이 있고 또는 그냥 인코딩 된 그 word embedding 된 그 벡터에다가 Gaussian noise를 줘서 perturb 하는 그런 방법 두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인코더에서 노이즈를 주기 전 그 인풋 X와 노이즈를 준 X를 인코더가 이제 인코딩을 하면 이제 HX랑 HX prime이 나오는데 이제 인코더의 목적은 이 HX와 이 HX prime이 되게 robust한 representation을 갖기를 바라는 거죠. 노이즈를 줬다고 해서 이 encoder된 representation이 막 확 바뀌는 게 아니라 동일한 representation을 갖도록 원하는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adversarial learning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discriminator가 이 HX와 HX prime을 discriminator는 이제 구분하려고 할 것이고 이 인코더는 이 두 개를 구분하지 못하도록 학습이 진행이 되고 뭐 결과표는 이제 넣지는 않았지만 뭐 당연히 이런 방식으로 학습을 하니까 인풋에 있는 노이즈 변화에 이 해당 모델이 좀 더 robust 하더라라는 게 이제 논문의 결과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domain adaptation 관련된 논문이었는데요. 이제 여기서 논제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지금 말을 할 때 각각 스피커들이, 그러니까 발화자가 다 각자 다른 뭐 성별을 가지고 있고 다른 지역 출신이고 뭐 자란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각자마다 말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지 않냐. 근데 이제 현재 MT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제 이거를 좀 반영해 보겠다라는 게 이제 논문의 목표이고 여기서 이제 말하는 그 도메인은 그래서 각각의 스피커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TED dataset을 썼는데 TED dataset이 뭐 한 1,000개 talk 정도 더 넘게 있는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도메인의 개수는 TED의 talk 수, 그러니까 1,000개 이상이 되고 하지만 이 각각의 talk들은 또 굉장히 적죠, 양이. 그래서 뭐 한 평균적으로 100문장도 채 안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앞에 여기 이제 extreme이라고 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이 domain adaptation 방법들은 그냥 어떤 이제 기 모델을 학습을 하고 이제 domain adapt 하고 싶은 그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fine tuning 하는 식으로 학습을 진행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물론 스피커가 뭐 1,000명이 넘기 때문에 각각 모델이 1,000개가 나올 것이고 또한 이 데이터 가지고 있는 데이터 자체가 너무 작기 때문에 모델이 overfit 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각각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지를 않고 그냥 한 번의 모델에서 이 1,000명의 스피커를 다 다룰 수 있도록 bias만 조정을 하겠다라는 게 이제 모델의 뭐 이 논문의 contributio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첫 번째 위에 라인이 이제 그냥 기존의 그냥 바닐라 모델이고 이제 두 번째가 각각의 그 스피커가 1,000명이 있으면 1,000명마다 다 하나하나씩 그 bias 벡터를 둬서 그러니까 뭐 1000 곱하기 이 dimension의 파라미터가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뭐 파라미터 수도 파라미터 수지만 또 각각의 스피커마다 또 서로 공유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하게 되면 그 부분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큰 매트릭스를 factorize를 해서 이제 M 차원으로 줄여서 이거를 이제 학습을 하는 식의 이 fact bias라는 실험 방법도 제시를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fact bias 같은 경우는 이제 full bias보다 한 99.4% 정도 더 적은 파라미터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되게 뭐 실용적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었고 네, 실제 speaker annotated test set에서 뭐 이렇게 좀 스피커의 그런 bias를 고려해 주니까 좀 더 성능이 높아졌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또 과연 그럼 우리가 이 학습한 그 스피커를 구분해서 학습한 게 실제로 이 스피커의 그런 characteristics를 잘 반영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 트레이닝 문장을 generate한 그 타겟 문장들만 가지고 n-gram을 학습을 해서 이제 스피커를 과연 classify를 잘 할 수 있는지를 봤더니 뭐 실제로 좀 더 잘하더라라는 게 이제 논문의 결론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